자, 이어서 팔 번 문제 보는데 이 문제도 이렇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내용을 차분하게 하나하나 쫓아가시면 되게 쉽게 풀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에프엑스라는 식은 완벽하게 줬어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제곱에 플러스 x다 설명되는 거고, 이 지엑스가 뭐냐 했더니 x 플러스 절대값 x야. 근데 얘만 있으면 그래프를 그리겠는데 앞에 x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반드시 구간을 쪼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 나올까 이거 영 나올 거고요. x가 영보다 크다면 x 나올 테니까 여기는 이엑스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요. 등호는 뭐 어디다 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장 중요한 게 G 합성 에프엑스를 원했으니까 G 합성 에프엑스가 뭐니? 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x 대신에 이제 누구를 에프엑스를 넣겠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작을 때, 여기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클 때, 여기는 이에프엑스다 라고 설명해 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말하면 여기는 얼마야 하면은 사분의 일 x로 뽑아주면, 사분의 일 x로 뽑아준다면 x 플러스 사가 나오기 때문에 이 내용은 살짝 여기가 마이너스 사하고 영이다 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마이너스, 아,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하면 여기는 빼기 사가 되면서 위로 볼록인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 그럼 여기 영하고 사가 나오겠구나. 그래서 현재 여기는 영보다 같거나 작다면 이게 되는 거고요. 영하고 영보다 같거나 작거나 아니면 사보다 같거나 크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기본적으로 에프엑스가 현재 양수니까 그 얘기는 영하고 사 사이일 때는 이 그림을 그리겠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프를 따져본다면 아마 영하고 사가 나올 거고 영보다 작으면 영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사보다 커도 영 나올 거야. 그리고 여기서는 단순하게 기존에 있는 에프엑스를 두 배로 물려줄 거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함수는 바로 x가 얼마에서 현재 이에서 대칭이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해서 이제 물어보는 내용이 뭐냐. 에이치티. 에이치티가 뭔데 했더니만 시그마 n은 영부터 해서 십까지 G 합성 F의 T 플러스 N입니다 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누구냐면 정의역이 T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정의역이 T다. 그러면 n 대신에 영부터 넣어볼까? 하면은 여기는 G 합성 F, T, G 합성 F의 T 플러스 일, G 합성 F의 T 플러스 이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G 합성 F의 T 플러스 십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것에 합친 것을 우리는 에이치티라고 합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때 문제에서 주는 것은 현재 시그마 마이너스 일부터 육까지 현재 에이치티 디티가 얼마겠느냐 이게 되는 거죠. 이 값이 얼마겠느냐, 이 P분의 Q로 설명했는데, 자, 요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육까지, 아, 그럼 에이치티가 이건데, 그러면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구간이 영하고 영하고 사 사이가 맞니? 라는 게 중요해요. 영하고 사 사이면 함수값이 뭐다? 양수인 게 존재하지만 만약에 영보다 작거나 아니면 사보다 커지면 이때는 함수값이 전부 다 영이라는 성질을 이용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나는 현재 이 구간을 쪼개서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그리고 영에서 일까지, 그리고 일에서 이까지, 그리고 이에서 삼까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찢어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발생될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나머지 이제 사하고 오는 사하고 오 사이, 오하고 육 사이 좀 더 이따가 적어보자고. 그럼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를 넣어주면 어떻게 되니? 라고 하면 G합성 에프티, G합성 F의 T 플러스 일, 그 다음에 G합성 F의 T 플러스 이까지만 일단 적어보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값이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t가 얼마가 돼요? 이게 정의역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t가 영 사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 사이다 하면 이때 함수값 전부 다 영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건 영이다 이게 되는 거죠. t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것은 현재 일부터 해서 현재 영부터 해서 일 사이다 하니까 이 값은 존재할 거란 얘기예요. 그쵸? 그럼 얘도 존재할 거야. 그럼 몇 개 한번 더 적어볼게. 현재 G합성 F의 t 플러스 삼, G합성 F의 t 플러스 사 이렇게 흘러가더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선 t 플러스 일이라는 값은 t 플러스 이는 현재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니까 여기다가 이를 더해준다면 여기는 일부터 이까지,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부터 해서 t 플러스 삼은 삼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t 플러스 사는 삼부터 사까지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 뒤에 나올 내용인 G합성 F의 t 플러스 오부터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 이 값은 t 플러스 오는 기본적으로 오를 더하는 순간 여기는 사부터 해서 육까지다. 왜? t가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라는 값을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이유는 점점 점점 범위가 커지기 때문에 이 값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coughs> 그러면 결국 남는 게 뭐다? 딱 이렇게 네 개만 남겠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잠시 후에 딱 설명해 보도록 하고 이걸 한번 정리해 보면, 그러면 얘가 뭔데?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G합성 F의 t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G합성 에프엑스가 얘니까 얘란 얘기잖아. 그러면 여기는 이 곱하기 F의 t 플러스 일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플러스, 그래서 g라는 함수를 지워버리고 이제 f로만 정리하면 된다. 그리고 여기는 이부터 해서 일부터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g 합성 f의 t 플러스 이다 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g 합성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g 합성 f의 t 플러스 삼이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다? 현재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g 합성 f의 t 플러스 사가 된다. 이게 되겠죠. 자, 요것도 다시 한번 바꿔준다면 요거 자체가 바로 의미하는 게 뭐야? 이의 f의 t 플러스 이다. 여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가 되겠어요? 현재 이의 f의 t 플러스 삼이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이의 f의 t 플러스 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함수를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엑스에 맞춰서 적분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평행 이동을 해보면 현재 얘는 뭐야? 이것을 이에프티로 옮겨달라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어, 이에프티라면 x축으로 얼마만큼, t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일만큼 옮겨주면 영부터 일까지. 이게 되겠죠. 여기도 이만큼 옮겨줘 라고 하면 이에프티로 하는 조건으로 이만큼을 옮겨준다면, 아, 이만큼 옮겨주면 여기는 일부터 해서 이까지, 여기는 이부터 해서 삼까지 이에프티 이게 되겠죠. t축으로 삼만큼 옮겨주는 거야. 여기는 얼마야? 그러면 삼부터 사까지 이에프티가 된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정리를 다 해보니까 여기는 이 곱하기 영부터 해서 어디까지? 사까지 에프티디티로 설명을 할 수가 있겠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또 센스가 있으면 어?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영과 사니까 요거 이대칭 아닌가? 이게 될 수 있어요. 그러면 현재 이것은 네 배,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디티다라고 정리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를 하나 정리해 봤어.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현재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에이치디티는 현재 사 곱하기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디티야 라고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해 가셨죠? 그러면 이와 같은 원리대로 나머지 똑같이 해달라는 거야. 쓱 한번 지워볼게. 그러면 요번에는 어떡할 거냐? 여기를 쓱 지워서 요번에는 영부터 일까지 한번 해줘. 에이치디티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여기서는 아까 전에는 안 됐던 게 이제부터 살아남을 거야. 얘가 영부터 일까지니까.
그러면 얘가 이제 노란색은 쓱 지워지고 여기는 아, 요렇게 살아남겠구나. 그러면 현재 여기는 얼마부터야? t 플러스 일은 얼마부터? 일부터 이까지. 이부터 해서 t 플러스 이는 삼까지. 삼부터 f의, 아, 우리가 알고 있는 t 플러스 삼이라는 건 사까지. 그럼 여기서부터 다 지워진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현재 이 과정도 정리해보니까 영부터 일까지의, 현재 영부터 일까지의 뭐 한다? 이에프엑스구나. 여기는 기본적으로 t 플러스 일이니까 이에프엑스 플러스 일. 얘가 얼마부터 얼마까지야? 기본적으로 영부터 일까지야. 이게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로 영부터 일까지의 이의 에프티 플러스 이. 에프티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마찬가지로 영부터 일까지의 이의 f의 t 플러스 삼이야 라고 정리하시면 되는 거야. 그렇다면 여기는 그냥 두는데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를 바꿔주고 현재 다시 t축으로 일만큼 옮겨주면 일부터 이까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배 해주고 x축으로 이만큼 당겨주면 이에 삼까지. 아, 요렇게 되겠구나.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단지 t를 x로 바꾼 것 뿐이에요. 예, 요렇게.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 정리해주면 기본적으로 여기도 이 곱하기 삼부터 사까지 이에프엑스 디엑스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다 합쳐주면 여기도 이 곱하기 영부터 일까지 뭐가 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부터 영부터 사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네 라고 연결되는 거죠. 그러면 정리해주면 여기도 사 곱하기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와 같다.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도 에이치디티는 현재 사 곱하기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디티 이렇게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기본적으로 일부터 이까지가 되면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물어봤어요. 한번 정리해보죠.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제 일부터 이까지가 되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값은 다 두 배, 두 배, 두 배 되는데 여기는 마찬가지지만 t 플러스 이는 범위가 어떻게 돼요? 일부터 이까지면. 어? 그러면 여기는 사가 되고 여기는 삼이 되니까 여기까지 살아남고 여기 이후는 다 죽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다? 현재 여기는 일부터 이까지의 이에프엑스, 이에프티디티, 여기는 이부터 삼까지의 이에프티디티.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삼부터 사까지의 이에프티 디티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 과정은 이의 일부터 사까지의 에프티 디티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범위가 이제 왼쪽에 점점 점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가다. 그쵸? 이렇게 가는 게 보면 점점 이렇게 땡겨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범위가. 그러니까 아까 전에 여기가 지워지고 남는다 했는데 처음부터 남기 시작하고 영 되는 값이 점점 큰 수에서 작은 쪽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부터 이까지 에이치디티는 무엇이 됩니까? 그러면 이 곱하기 일부터 사까지의 에프티디티와 같다. 그럼 여기도 편하게 정리해보면 영부터 사까지 여기는 이가 나올 거고 여기도 영부터 사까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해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와 같은 정리로 흘러간다면 현재 이부터 삼까지는 여기는 이 곱하기 일부터 삼까지의 에프티디티가 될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삼부터 사까지는 에이치디티는 이 곱하기 얼마부터 해서 어, 일부터 삼까지, 여기는 일부터 이까지 에프티디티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부터 오까지는 어떻게 될까? 사부터 오까지가 되면요. 어? 그러면 사부터라는 거는 어차피 이것은 어떻게 돼요? 야, 사부터면은 에이치디티 한번 살짝 넣어볼까? 여기 넣어주면 사부터 오까지야? 라고 하는 거예요. 사부터 오까지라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사부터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t가 사부터에서 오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다 전부 다 뭐 나온다? 영 나오겠네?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부터 육까지도 할 필요는 없겠다. 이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값들은 다 지워질 거고 요 값만 잘 정리해 주면 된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 값은 어떻게 정리할 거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을 한번 맞춰볼게요. 현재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사고요. 여기가 이예요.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여기와 여기가 같을 거고 여기와 여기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여기서 살짝 범위를 바꿔서 이렇게 해서 이거 몇 개 두 배 해주고 여기도 두 배 해주고, 자, 그러면 일부터 사까지입니다 라고 하면 아, 이때부터 안 되겠죠. 그러면 현재 이 값을 살짝 바꿔서 나는 기본적으로 일부터 사까지라면 어, 일부터 사까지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거에서 이거 하나 뺀다 생각하면 되겠죠. 영부터 사까지의 에프티디티에서 영부터 사까지의 에프티디티에서 얼마 뺀다? 기본적으로 여기서 영부터 사까지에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어, 아이고, 현재 여기가 영부터 사, 이크, 여기 틀렸다. 일부터 이까지로 해보죠.
일부터 이까지가 돼버리면 일부터 이까지가 돼버리면 여기가 일부터 이니까 t가 일부터 이가 되면 이렇게, 아, 여기 맞죠? 그럼 일부터 이까지 맞네요. 일부터 이까지. 그럼 이부터면은 여기도 이부터 삼까지만 남겠다. 이부터 삼까지면 여기가 이, 삼이다 라고 해버리면 여기가 이, 삼이 남을 거고 여기는 삼, 사가 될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내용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부터 현재 이부터 삼까지의 이에프엑스다 설명하시면 되겠고, 여기도 이부터 삼까지의 이에프의 x 플러스 일 또는 t 플러스 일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얘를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그럼 마이너스 일만큼 옮겨주면 일부터 이까지의 일부터 이까지, 아, 삼부터 사까지의 현재 이에프엑스 디엑스와 같다. 그래서 이부터 사까지다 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죠. 여기가 이부터 사까지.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부터 사까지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죠. 그러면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살짝 정리해 놓고 현재 여기서 우리는 원하는 게 영부터 일까지의 에프티디티를 빼겠다라고 설명을 달아주시면 되는 거야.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부터 사까지인가? 이렇게 되는 거죠. 영, 사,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삼. 그러면 이부터 사까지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영부터 이까지를 구하는 것에 딱 절반이다. 영부터 이라는 것은 현재 이곳에 한 개다. 이게 하면 되겠죠. 이부터 사까지라는 건 영부터 이까지와 같으니까 요거 하나와 같아요. 이게 되는 거죠. 그 곱하기 이다. 이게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삼부터 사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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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이 곱하기 영부터 일까지의 에프티디티와 같다. 이게 설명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정리하는 과정에서 요걸 다 합쳐주세요 라고 하는 설명이에요. 합쳐준다면 결국 이 값하고 이 값은 어떠면 같으니까 이게 지워지겠죠. 그러면 정리를 다 해보고 나면 영부터 사까지, 어, 영부터 사까지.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정리하면 얼마가 됩니까? 바로 사, 영부터 사까지의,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디티와 같다. 이게 되겠죠. 그럼 합쳐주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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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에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디티. 이게 되는 거고요. 요게 합쳐지니까 플러스 이 곱하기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디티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합쳐준다면 십사 곱하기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티디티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에프엑스를 한번 적분해 봅시다.
현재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제곱이니까 이 적분하시면 x의 삼 승 떨어지면 마이너스 삼 분, 아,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떨어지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분의 일 x의 제곱. 또는 여기다가 t로 바꾸시면 t로 바꾸고 상관없어요. 어차피 변수는 정적분에 사라지기 때문에 영부터 이까지다. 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리했을 때 마이너스 십이분의 팔 플러스 사면 약분하면 이. 그러면 정리하시면 여기는 사, 삼, 십이, 사, 이, 팔. 정리하시면 삼분의 육이니까 삼분의 사가 되겠죠. 결국 원하는 것은 십사 곱하기 삼분의 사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정리했을 때 값은 삼분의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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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니까 오십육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P 플러스 Q라는 정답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오십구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문제 풀다가 산수가 약간 틀릴 수는 있겠지만 이 풀이 과정에 대한 이해는 충분히 됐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하나하나 하나 정리하면서 전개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아, 상대방의 함수값이 영이냐 아니냐, 그리고 정리 후에 이 범위값을 통해서 하나하나 유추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차 함수의 대칭성을 통해서 하나하나를 해석해 주시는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자, 팔 번 문제 마쳤고요. 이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육 주차 해석하기 마치고 바로 넘어가서 칠 주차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